안녕하세요. 강경 부자젓갈 이봉옥입니다. 오늘 소개할 젓갈은 황석어 젓갈인데, 황석어 젓갈은 봄에 잘 사가지고 숙성 잘 해서 밥 도둑이에요. 젓갈이 잡수시면 너무 맛있을 거예요. 젓갈을 활용하는 비법으로요 요리를 소개하겠습니다. 제가 황석어를요 한 삼 년 된 숙성한 건데요, 너무 맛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걸 먹으면요 둘이 먹다 하나 어디 가도 몰라요. 맛있어요. 이걸 이렇게 무쳐가지고 먹으면 진짜 맛있습니다. 올리고당을 왜 넣냐면요, 약간 이렇게 짠맛도 가시지만 이렇게 빛깔이 윤기 있고 맛있어요. 예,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무지하게 맛있습니다. 밥도둑이에요. 예, 짭짤하면서도요, 좀 고소, 고소한 맛이 나요. 예, 소비자 여러분이요, 제가 만든 저기 젓갈이에요. 맛있으니까 그대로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그럼 진짜 맛있어요. 저희 집에 찾으시면 항상 좋은 물건으로 대접해드리고요, 서비스 많이 드릴게요. 환영합니다. 오세요. 사랑합니다.